옵션으로 빌트인 세탁기, 냉장고, 시스템 에어컨, 인덕션, 전자레인지, 책상 의자까지. 참 붙박이장도 괜찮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안녕하세요. 아영이와 아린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타지역 우대 LH공사의 2022년 4차 청년 매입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를 공유합니다. 준비한 영상이 있어요. 바로 보겠습니다. 청년 매입임대주택은 거주지역 제한 없이 전국의 모든 청년이 본인이 원하는 지역으로 마음껏 지원할 수 있는 건 기본이고, 나아가서 타지역 출신을 우대하는 특별한 임대주택이에요. 4번 타지역 출신 여부. 신청자의 부모가 공급 대상 지역 외 시군 또는 교량 등으로 연결되지 않은 섬 지역에 주민등록을 하고 거주하는 경우 플러스 2점. 다른 조건이 동일하다면 타지역 출신이 먼저 입주자로 선정됩니다. 타지역 우대 맞죠? 13점 만점에서 2점이 갖는 비중은 엄청나죠. 또 청년 매입임대주택은 장점이 아주 대박인데, 첫 번째, 옵션. 빌트인 냉장고, 에어컨, 전자레인지, 책상 등 지역별 여건에 따라 상이하지만 옵션이 대박입니다. 청약통장은 필요 없고요. 다른 유형의 임대주택과 중복으로 신청해도 됩니다. 최대 6년 동안 거주할 수 있고 임대조건은 시세의 40에서 50%, 내가 준비해야 할 보증금은 100만원 또는 200만원이면 됩니다. 상호전환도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지역 제한 없이 전국 어디서나 내가 원하는 지역에 신청할 수 있어요. 서울은 물론이고 경기, 인천, 대구, 부산 전국적으로 모집합니다. 시세의 40%, 50%가 얼마일까요? 잠깐 중간 광고 타임. 여러분, 저에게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여러분 덕분이에요. 그래서 커피 쿠폰 100장을 드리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광고를 주신 곳은 스마트한 문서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카피즈란 어플입니다. 이렇게 찍어서 간편하게 보관하고 필요할 땐 바로 이렇게 공유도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일단 공짜예요. 간편하게 문서를 관리하는 꿀팁, 공짜로 문서를 관리하는 꿀팁, 카피즈 포인트를 요약했습니다. 쉽다, 공짜다, 유용하다. 부동산 임대차 계약서, 근로계약서, 핸드폰, 헬스장, 렌탈 계약서 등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생각보다 많은 부분의 계약을 맺습니다. 이렇게 쌓인 계약서, 문서들 어디에 어떻게 보관하시나요? 혹시 막상 필요할 때 못 찾아서 고생한 경험 없으십니까? 저는 많습니다. 도대체 어디다 뒀는지를 모르겠어요. 이것도 못 찾아서 새로 뽑았는데, 무튼 새로 뽑느라 돈 쓰고 찾느라 시간 쓰고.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문서들을 찍기만 하면 또는 이미지나 PDF 파일을 그냥 등록만 하면 알아서 효율적으로 관리해주는 앱이 있어요. 주요 내용을 추출도 해주고 똑똑하게 만기일도 알려줍니다. 중요한 건 2020년 법이 개정되면서 전자문서도 법적 효력을 가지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카피즈에 등록한 계약서들은 모두 원본과 동일한 법적 효력이 있어요. 종이로 된 계약서를 찍고 제목만 입력하면 끝! 아주 쉬워요. 또 이렇게 등록된 문서는 세계 최고 수준의 서버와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한 위변조 방지, 문서 보안 시스템으로 보호됩니다. 비밀번호 또는 생체 인증을 통해 보호할 수도 있어요. 무엇보다 공짜입니다. 카피즈에 등록된 문서들은 모두 법적 효력을 가지는데 이 서비스가 공짜라니 안 할 이유가 있을까요? 얼른 씁시다. 평생 무료.
마지막으로 유용한 기능 하나 소개합니다. 카피즈페이라는 기능인데요. 요즘에 결혼식 참 많이 하잖아요. 축의금 나갈 일이 많은데 무튼 경조사비 또 병원비 이런저런 이유로 이번 달에 돈 나갈 일이 많이 생겼다. 그래서 월세 낼 돈이 부족하다. 이때 필요한 기능이 바로 카피즈페이입니다. 카피즈로 부동산 임대차 계약서를 업로드했다면 문서 정보의 맨 아래에서 결제하기 버튼을 통해 월세를 카드로 결제하는 기능이에요. 집주인 동의 필요 없고요. 결제 후 10분 뒤 바로 송금이 진행됩니다. 물론 공짜는 아니에요. 카드는 수수료가 있잖아요. 카피즈페이를 이용해서 월세를 결제할 경우 3%의 수수료가 부과됩니다. 프로모션 기간 동안 업계 최저 수수료로 진행된다고 해요. 카드사에 따라서 무이자 할부 또는 포인트 혜택도 가능하니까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도 있겠어요. 대중교통 좋습니다. 그러나 급하면 택시도 탈 수 있는 겁니다. 월세는 연체가 계속되면 페널티가 있잖아요. 집주인이 연체를 이유로 계약 해지를 요청할 수도 있고요. 내가 가진 권리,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따라서 내 권리를 지키기 위한 비용으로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선택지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잖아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카피즈를 이용해서 효율적으로 스마트하게 문서 관리를 공짜로 하시고 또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커피 쿠폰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하게는 고정 댓글로 안내드릴게요. 돈은 은행에 보관하는데 왜 문서는 종이로 보관합니까? 카피즈에 등록된 전자문서는 종이 문서와 동일한 법적 효력이 있습니다. 이거 잃어버려도 괜찮아요. 우리 스마트하게 문서 관리하자고요. 공짜입니다. 한번 다운받아보세요. 카피즈 파이팅! 공고문과 같이 게시된 주택 목록에서 각 호실별 보증금과 임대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서울지역본부를 볼게요. 보증금은 1순위 100만원, 2순위 200만원으로 전부 동일하고 임대료에만 차이가 있습니다. 가장 저렴한 곳은 월 66,710원, 강동구 천호동. 가장 비싼 곳은 월 104만 8,080원, 서초구 양재동. 그래도 그렇지 금액이 너무합니다. 임대료를 보증금으로 최대 전환하면 1억 6,900에 21만원. 엄청 무거워요. 위치도 그렇게 좋진 않던데 왜 이렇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위치가 여기에요. 신분당선, 양재 시민의 숲, 도보 6분, 역세권, 서초구청보다 서울 만남의 광장이 더 가까운 그런 위치입니다. 그래도 강남역이 가깝긴 하네요. 이외에도 많은 주택이 있고 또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 인천, 대구, 부산, 광주 등 지역도 다양하니까 자세하게는 주택 목록을 확인해주세요. 이번에는 서울에서 가장 많이 뽑는 곳을 볼게요. 강남구 역삼동 더 L 12호를 공급하고 24명의 예비자를 모집합니다. 강남구 역삼동, 주소만 들어도 설레이는 이곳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빨주노초 가운데 있네요. 뭔가 속은 것 같죠? 그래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역삼역은 17분, 선릉역은 24분, 강남은 25분, 한티역 가까워요. 14분. 운동 삼아 걸어서 출근할 수 있다. 지옥철 안 타는 게 어딥니까? 우리에겐 튼튼한 두 다리가 있다. 역삼동 더 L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필로티 구조, 신축이고 내부는 이렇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니 예뻐서 썸네일로 써봤어요. 옵션으로 빌트인 세탁기, 냉장고, 시스템 에어컨, 인덕션, 전자레인지, 책상 의자까지. 참 붙박이장도 괜찮습니다. 원룸인 게 아쉽긴 한데 뭐 이 정도면 좋죠. 강남이잖아요. 욕실도 깔끔하니 거울부터 하얀 수납장, 요거 요거 받침대까지 센스 있다. 개인적으로는 신발장 아래 간접등 이런 거 좋아합니다. 문 열자마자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요게 디테일이죠. 밝고 깔끔하고. 평균 임대 조건은 임대료를 보증금으로 최대 전환 시 이 금액입니다. 전자레인지까지 있는 풀 옵션에 강남구 역삼동인데 조건이 아주 좋아요. 다음은 두 번째로 많이 뽑는 곳입니다. 영등포구 영등포동 뜰 아래 8호를 공급하고 24명의 예비자를 모집해요. 위치는 여기 영등포시장역 도보 8분 역세권입니다. 타임스퀘어, 신세계백화점, 롯데백화점, 여기는 여의도. 좋습니다. 여기가 여의도 공원인데 걸어서 20분이에요. 뜰 아래는 이렇게 생겼고 내부는 이렇습니다. 블라인드를 보아하니 햇살이 참 좋은가 봐요. 거주하고 있는 집을 촬영한 거라 옵션은 확인하기 어렵고 바로 임대 조건 보겠습니다. 평균 임대 조건으로 최대 전환 시 이 금액이에요. 저렴하다. 다음으로 많이 뽑는 곳은 용산구 원효로 3가 클라우드9입니다. 6호를 공급하고 18명의 예비자를 모집해요. 위치는 여기 1호선, 5호선, 6호선, 경의중앙선 또 가운데 있습니다. 용산역까지 16분이에요. 지하철역보다 한강이 가까운 게 특징입니다. 클라우드9은 이렇게 생겼고 이런 걸 보니까 실제 사진인데 조감도 마냥 예쁘네요. 내부는 이렇습니다. 창문이 시선을 강탈합니다. 신축 원룸, 넓은 창이 참 좋네요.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빌트인 세탁기, 인덕션이 보이고 잘 보면 여기 붙박이장으로 보이는 녀석이 있어요. 현관에서 보면 이런 느낌. 이 정도면 빌트인 냉장고가 있을 것 같은데 못 찾았습니다. 평균 임대 조건은 최대 전환 시 이 금액입니다. 용산인데 이 금액, 오, 좋아요. 이 밖에 방배동에는 이렇게나 널찍하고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전자레인지, 베란다도 예쁜 포엠빌이 있고 서초동에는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전자레인지가 준비된 아이리스 예당이 있고 에어컨, 냉장고, 전자레인지, 책상 의자, 세탁기. 우리 강동구에는 이런 집도 있어요. 이번에 서울지역본부는 서울과 구리를 합쳐 총 50호, 138명밖에 모집하지 않기 때문에 가능하면 다른 지역본부 물건도 확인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청년 매입임대주택은 어디를 봐도 대부분 이렇습니다. 풀 옵션에 신축, 너무너무 좋다. 홍보물을 선택하면 평면도, 사진 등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참, 경쟁률 확인하고 접수하는 팁 알고 계시죠? 신청 건수, 현재 인터넷 청약자 현황을 의미합니다. 지금은 청약 신청 전이라고 표시되지만 접수 시작일에는 클릭할 수 있는 배너가 생기고 누군가 접수를 하면 신청 건수가 올라갑니다. 한 곳만 선택할 수 있어요. 눈치 게임입니다. 당첨을 원한다면 경쟁률이 낮은 곳으로, 또 서울에 산다고 해서 반드시 서울만 바라볼 필요는 없습니다. 주소만 경기도지 접근성이 뛰어난 곳은 얼마든지 있어요. 경기도까지도 인천까지도 넓게 넓게 보자. 집은 발품이 필수예요.
결론적으로 아파트만 원하는 게 아니라면 청년 매입임대 아주 괜찮은 유형입니다. 임대 조건은 시세의 40%, 50%로 저렴하고 일단 내가 부담해야 할 보증금도 100만원 또는 200만원으로 작아요. 그래도 옵션은 빠방한 청년 매입임대주택 청매입. 당첨 노하우와 Q&A는 현재 청매입에 거주 중인 요가삼촌 제이가 공유한 꿀팁이 있으니까 확인해주시고 두 번째 영상 보겠습니다. 이제 누가, 언제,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신청 자격부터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누가? 공고일 현재 무주택자인 미혼의 청년이 대학생이거나 취업준비생이거나 나이가 만 19세 이상 39세 이하이거나 이 중에서 한 가지 조건에 해당하면 됩니다. 언제? 접수는 1월 2일부터 시작입니다. 어떻게? 공동인증서를 가지고 인터넷 또는 모바일로 신청하면 됩니다. 입주자는 순위와 배점이 높은 순으로 776호 총 2289명을 선발해요. 순위는 1순위, 2순위, 3순위로 구분됩니다. 1순위는 생계, 주거, 의료급여 수급자 가구, 한부모 가족, 차상위 계층에 해당하면 신청 가능하고 2순위는 본인과 부모님을 기준으로 소득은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00% 이하, 금액으로 보면 1인 385만원, 2인 532만원, 3인 641만원입니다. 총 자산은 3억 2,500만원, 자동차는 3,557만원 이하일 때 신청 가능해요. 3순위는 본인을 기준으로 소득은 385만원, 총 자산 2억 8,800만원, 자동차는 3,557만원 이하일 때 신청 가능합니다. 2순위는 본인과 부모님이 기준, 3순위는 본인이 기준. 형제자매의 소득과 자산, 자동차는 관계없습니다. 또 주택은 본인만 없으면 돼요. 부모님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어도 상관없이 신청 가능합니다. 점수만 못 받을 뿐이에요. 배점은 6가지 항목, 13점 만점. 공고문 4쪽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정독은 필수입니다. 마지막으로 공공임대주택의 장점, 상호전환은 꼭 해야 하는 거 아시죠? 청년 매입임대 임대료, 보증금 전환 이율은 6%. 쉽게 대출금리가 이 전환이율보다 낮다면 대출을 받아서 상호전환하는 것이 이익입니다. 계산 방법은 이 영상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또 청년 매입임대주택은 이전에 소개한 중기청과 청년전용 버팀목을 통해 보증금을 해결할 수 있으니까 해당된다면 무조건 상호전환은 필수입니다. 자주 하는 질문입니다. 부모님과 세대 분리되어 있습니다. 1인 가구 2순위로 신청할 수 있나요? 2순위는 세대 분리 여부와 상관없이 부모님이 계신 경우 모두 검증 대상에 포함됩니다. 사망하신 경우, 이혼하신 경우에만 검증 대상에서 제외할 수 있어요. 자세하게는 공고문과 같이 게시된 Q&A를 확인 부탁드립니다. 여러 지역에 중복으로 신청할 수 있나요? 접수는 공고문당 한 번씩만 가능합니다. 무소득, 무직자도 신청할 수 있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직업 유무, 소득 유무는 임대주택의 신청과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마구마구 신청하세요. 이번에 당첨되면 다른 임대주택에 청약할 수 없나요? 아니요, 가능합니다. 저희는 행복주택에서 행복주택으로도 이사 있는걸요. 이번에 당첨되면 다른 임대주택 신청 시 불이익이 있나요? 전혀 없습니다. 마구마구 신청하세요.
당첨되면 앞으로 분양받을 때 청약통장을 사용할 수 없나요? 아니요. 청년매입임대주택은 청약통장의 유무와 관계없이 신청 가능하고 임대주택은 청약통장의 사용과 무관합니다. 100번이든 1000번이든 당첨되고 입주해도 괜찮아요. 부모님이 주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청할 수 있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배점의 3번 항목, 부모 무주택 여부의 점수만 못 받을 뿐 신청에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입주 후 결혼을 하면 나가야 하나요? 아니요. 입주 후 혼인한 경우 추가 연장 계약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최장 20년 동안 거주 가능해요. 소득은 세전인가요? 아니요. 소득은 세전 세후보다 직장인이라면 공고일 기준 건강보험 보수월액, 사업자라면 작년 소득금액 증명으로 확인해야 하고 자세하게는 영상으로 정리한 내용이 있어요. 카드를 확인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장점 두 가지를 더 소개할게요. 첫 번째, 일정이 초스피드다. 접수하고 바로 서류 심사 대상자 발표, 또 바로 서류 제출. 발표가 2월이니까 빠르면 3월, 새학기, 아린이가 어린이집 갈 때, 봄바람이 불 때 입주합니다. 스피드한 일정이 아주 최고예요. 두 번째, 접수는 공고문당 한 번씩 가능하다. 서울지역본부에도 접수하고 경기지역본부에도 접수하고 가능해요. 다만 청년매입임대주택에 이미 살고 있는 사람은 요가삼촌 제2는 동일한 지자체 모집에 중복 신청 불가합니다. 다른 본부 공고로만 신청할 수 있다. 접수는 공짜! 당첨되면 6년에서 20년 동안 집 걱정이 사라지는 청년 매입임대주택, 우리 모두 접수하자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공짜인 거 아시죠? 또 아영이네 효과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기면 당첨된다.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아니라고 하지 말고 어떻게? 긍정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까꿍 우뚝 우뚝 잘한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빠이빠이.